여러분, 프랑스 사람, 한국 사람, 누가 술 제일 잘 마실까? 나 이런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어. 나한테 답이 당연했으니까. 이번 여름까지 나한테 이 세상에서 술 제일 잘 마시는 분들이 한국 사람들이었어. Of course. 근데 이번 여름에 프랑스에 갔다 왔는데 깨달았어, 여러분. 나 깜빡하고 있었어. 한국 사람들이 큐비 없다는 거. 큐비 뭐냐? 큐비는 와인 병 같은 건데 와인 3리터, 5리터까지 줄 수 있는 paper로 만든 그 박스 같은 거? 이거 밥 먹을 때마다, apéro 마실 때마다 식탁에 있어. Always. 프랑스 사람들 하루 종일 마셔, 이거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, 이거? 와인병 하나 완전 충분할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이 one day "어, 이거 작은 것 같은데?" 이런 생각 했다가 큐비 만든 거야. 역시 프랑스 사람들이 술에 대한 열정 있어. 집에 꼭 큐비 있어야 되는 그 나라입니다. 와인병 충분하지 않으니까, 여러분. 그리고 보통 큐비 하루 만에 one day, 2 days 안에 다 마셔. 물처럼 마셔, 와인 프랑스 사람들이. 그래서 한 번 더 깨달았어. 한국 사람들이 잘 마시긴 한데 프랑스 사람들이 1위야. 술 큐비 있으니까.